나라가 빼앗겨 있는 줄도 모르고 많은 정치인들과 국민들은 역사를 외면하고 각자 이기주의 수렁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빨갱이들의 선동에 춤을 추고 있는 것입니다.
광주에서 전사한 군인이 모두 스물세 명.
이 모양 이 꼴이기에 이 이십삼 명 전사자들은 구천에서도 반역자로 몰려 길을 펴지 못했습니다. 이들은 이제부터라도 애국 국민 모두로부터 사과와 추모를 받아야 합니다.
자기네가 이제 그 대한민국의 주인이고 전두환 밑에서 군인 생활 한 사람들은 전부 역적이다 그거예요.
압도적으로 많은 국민이 여기 모여야 우리 계엄군이 충심이 되고 광주가 역적이 될 것입니다. 많은 애국 국민들이 오일팔의 진실을 전국적으로 전파하는 데 애를 쓰고 계십니다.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은 오월 십팔일 반드시 서울 현충원에 오실 거예요.
함평경찰서 소속의 경찰 네 명이 이 지그재그로 돌진하는 차량에 깔려 죽은 거예요. 피할 여유 없이 그냥 네 명이 그냥 깔려 죽은 거예요.
따라서 이 메시지는 그동안 안보에 무임승차해 오신 많은 국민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. 오월 십팔일 하루만이라도 애국해 보십시오. 여러분들을 위해 그리고 국가를 위해 전사한 우리 계엄군 장병들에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많은 빚을 졌습니다.
그래서 그 광주 공원에서 이십칠일 날 세 명이 전사했어. 그놈들이 쏴가지고.
진 빚을 조금이라도 갚는 의미에서, 그리고 오일팔 사기극을 통해 적화통일을 획책하려는 붉은 무리들의 행진을 차단하기 위해 여러분들은 반드시 서울 현충원에 오셔야 합니다. 오월 십팔일 고독하고 억울하게 구천을 헤매온 애국 영령들과 함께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나누어 주십시오. 이것은 국민 모두의 의무입니다. 스스로 애국의 의무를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